제군들! 제군들 아빠를 따르시오. 제군들 아빠를 따르시오. 로라 마로 이리 와. 오케이. 음. 음? 오케이. 이리 와. 제군들. 그렇지. 기다려. 오빠야 먼저. 마루. 어, 저기 불이 안 들어오나. 와. 양이 어서 오고, 기온이 어서 오고, 용홍이 어서 오시고. 팔십 마리 잡았대. 아니 뭐 내가 그 풀치 포인트하고 이만큼 가르쳐주면 됐죠 뭐. 어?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제일 많이 가르쳐줬잖아. 제일 많이 잡는 거 보여줬고. 오늘은 앵벌이 멤버십 클래스 마수거리 홍유라 고맙습니다.
홍주님이 제이님 방
장사하자 먹고 살자 오늘도 방식. 가벼운 바람이 깨우는 노브리 한잔할래요.
갈마 팬들이여 일어나라. 이제 어깨를 쫙 펴고 새만금한테 뒤지지 말고 어깨를 펴고 풀치를 타자가고 다니자고. 일어나라 갈마 팬들이여. 일어나라 갈마 팬들이여.
호양장님이 어젠 나만 못 잡았구나.
어서 어서 시동을 거시오.
이름님이 제이제이님 방
풀치들이여 줄을 서시오. 왔다 갔다 형님에게 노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큰모 제아형이 부릅니다. 지난날 함께 듣겠습니다.
지난 옛일 깊이 남은 것
아, 이거 우리 옛날에 저기요 줄리아나, 어? 줄리아나, 줄리아나 나이트 약간 그런 느낌이네. 야, 오빠 방에 야 격식 있다. 레벨이 바로 높아지네. 뭐야?
있는 곳 어디 있을 때 차에 흔들리지 말고.
바람 많이 분다. 형님들 취소하겠습니다. 바람 많이 불어요. 밤바람이 예, 하다 가을 냄새라. 가을이 오면 눈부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캡티나푸우님이 대항방파제 난리났어요.
뭐 갈치야. 오빠야 잡는 거 많이 봤잖아. 거제도에서도 보고 여수에서도 보고, 어? 갈치 대가리 그렇게 많이 잡는 거 이제 지긋지긋하잖아.
캡티나푸우님이 대항
근데 이거 물이 다 빠지가 이거 갈치 뭐나? 어? 물이 다 빠지는데. 어. 안녕하세요. 아, 손맛 좀 보셨습니까? 한 마리 잡으셨어요. 얘들 올 파밍이다. 어디 갈 수 있으면 어디 가자. 저도 요즘 저도 가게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갈치 잡아가지고 시장에 갖다 팔라고 왔거든요. 형님.
아직 올라와요?
갈치 한 마리 잡았는데요. 이거, 이거 첫, 첫 소지지, 형님.
김지로님이 포크밸리 힘을 빌려야 될 텐데.
우와, 사이즈 좋네. 저 시장에 갖다 팔아야 되는데. 한 마리 주실 수 있습니까? 어, 진짜 예. 얘들아. 한 마리
저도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한 마리 주신다. 파밍 된다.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사겠습니다, 형님. 형님, 열심히 사겠습니다. 우와, 사이즈 좋다. 뭐야, 이게 무슨 일이고? 우와, 이지 없는데? 이지 반인데, 이거. 열심히 사겠습니다. 오예, 오예. 바로 밤이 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갈치 죽어뿌라 캐스팅 한 번도 안 했는데, 봤지, 얘들아. 바로 일수 적어라.
뽀야짱님이 키키키키요.
적어라. 일수 빨리 적어라. 봐라. 이게 갈마다, 얘들아. 한번 보여줄게, 오늘 클래스. 안녕하세요.
김지로님이 진정 앵벌.
어, 이십 안 전에 또 깊어가는 가을밤에 또 우리 부산의 열혈 우리 조사님들.
김수영님이 일수.
야,
뽀야짱님이 역시 입담지려.
야.
풍도리님이 일수. 허근웅님이 대단해요.
어, 안녕하세요. 근데 사장님 손맛 좀 보고 계십니까? 아, 잘 안 나와요. 큰일 났네. 오늘 갈치, 갈치 제가 요즘 가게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갈치 이거 좀 시장에 갖다 팔라고 좀 어디로 다니고 있는 형님들 좀 도와주실 수 있으면 좀 도와주시면 갈치 사이즈 구경 좀 해도 될까요? 우와, 진짜 이거 한 마리만 저 나눔 해주시면 제가 우리 로라 간식도 사고 저기 아, 한 마리 한 마리 가져갈 수 있어요.
네, 가져가세요. 이게 제일 클게요.
우와, 우와, 이 삼십 넘는데. 아, 진짜 형님 이거 가져가도 됩니까? 아, 진짜.
네, 가져가세요.
야, 저거라 이수.
김지로님이 앵벌의 미학, 이수.
자, 자, 캐스팅 한 번도 안 했는데 바로 이수. 야, 사이즈 삼지급, 삼지 오바. 이수 적어라, 얘들아.
로드로드님이 그기 그 자리에 양이님이 이수키키키키요.
이게 갈마지.
제이제이님이 도랍비근네 키읔. 제이아이엔님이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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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게 갈마.
풍도리님이 이수.
존나 크다. 이, 이 삼지 넘는다. 홍주야, 스타킹 신느라 이 팔자 내일 오빠하고.
홍주님이 앵벌이가 이 뜻이었나.
야, 내일, 내일 갈리비 낼 수 있겠다.
가학눈님이 이건 뭡니까?
우와.
진정 앵벌이의 진수 아닙니까?
이수. 저 포진지 가는 길이 있죠, 형님들. 저 뒤에 가면 갯바위 쫓겨난 거 있잖아. 그 앞에 그 방파제 쪽에 서치등 커다랗게 캐놓고 있고요. 여기 무슨 저 대항낚시 있는 데 있죠. 대항 펜션 있는데 그 석축자리 있죠. 이렇게 지금 내항 들어온 입구에 있죠, 형님들. 입구에. 저는 이, 이, 이 꾸러만 들고 왔는데 입구에 왼쪽 편으로, 그러니까 들어오는 선에서 보시는 우리 형님들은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이 저기 외항 저기 빨간 등대 돌아나가는 길이거든. 그러니까 들어오실 때는 오른쪽에 서시면 돼요. 사이즈가 야, 괜찮하네. 야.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사이즈 사이즈 구경 좀 해도 될까요? 우와, 우와, 혹시 많이 잡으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제가 내일 시장에 갈치를 좀 팔아야 되는데 한, 한 마리만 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아니, 한 마리 진짜 어디가 됩니까? 던져주세요, 사장님. 와, 삼수! <laughs> 삼수! 적어라! 야, 적어라, 삼수! 뭐, 뭐 캐스팅 해봐라, 삼수. 야, 삼지다, 삼지. 내가 부산에 갈마, 아이가.
블루베리 스무디님이 한바퀴 돌면 낚시 안해도 되겠는데 키키윽.
이야, 이 전부 다 갈치 낚시하는 형님들이다. 봐라야. 입구부터 형님들. 이게 부산 아이가 새만금 보고 있나? 어? 우리가 질 수 있나 새만금한테? 우리 형님들 봐봐라. 전부 다 갈치 낚시하는 형님. 자, 또 잡, 또 잡았다. 올라오죠 형님들. 사이즈 한번 보세요. 우와, 크다 크다.
양양이님, 강성욱님이 삼수 우와.
아, 저 주시는 겁니까? 우와. 우와, 사이즈 봐라. 이 점 오지, 이 점 오지.
호야짱님이 키키키키윽.
오케이. 사수.
허근웅님이 사수.
어, 사장님 감사합니다.
홍주님이 저 오빠 잘생겼다.
뭐 여느 때와 다름없이 처음에는 여러분의 또 소중한 합사 촉촉하게 salt water와의 입맞춤 바로 가겠습니다. 뒤에 보고 캐스팅합니다. 갈마 캐스팅. 이게 뭐 정어리야 이거. 우와, 정어리 떼다. 야, 이런 갈치 있다. 우와, 정어리 십억 마리 들어왔다. 어, 낚시 불가다 이거 형님들. 왔다. 내가 부산의 갈마 이거. 사이즈 좋아 형님들. 와, 동네 방파제 필수죠. 뒤에 보고 무조건 캐스팅합니다. 캐스팅 뒤에 보고. 자, 지금 여러분께서는 딥보이 코리아 에덴 팔삼이 엠엘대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또 우리 인생에, 또 우리 여러분들 인생에, 와, 가장 젊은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술잔을 채워라 찡! 내가 부산의 갈마이가. 오, 사지, 사지, 사지. 뒤에 보고 캐스팅 안 됩니다. 캐스팅 안 됩니다. 야, 이 바람 안 불 때 있대. 뒤에 보고 빨리, 뒤에 보고 갈마 캐스팅. 와, 왔다. 드래그 쳐놔 손마. 내가 부산의 갈마이가. 제가 좋아하는 버클리사의 호구웜으로 환수했습니다. 사이즈 준수하죠? 뭐, 뭐, 차 대고 걸어 들어와가지고 이 정도 돼. 와, 그렇지. 좋습니다. 와, 딸이. 갈치 바이트를 느끼면서 잡았어요. 감도 좋습니다, 님들. 한번 사용해 보시고, 위에 링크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고, 합리적인 가격에 진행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형님들은 하나 정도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여러분께서는 딥보이 코리아 에덴 팔삼이 엠엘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뒤에 보고요. 갈마 캐스팅. 그렇지, 이 미터. 와, 사이즈 봐라. 어. 폴링에 지금 일 미터 오십입니다. 이게 일 미터 오십이면 수심이 일 미터 오십이거든. 근데 사이즈가 삼지잖아. 자, 역시 와, 내가 부산의 갈마 아이가. 바람 뭐 바람이 어, 바람이 부는 건 괜찮은데 어, 좀 심하게 부네요, 형님들. 어, 나오신 형님들은 예. 잡았어, 도리님.
아, 드디어.
<laughs> 예. 로드 좋지요? <laughs>
네.
와, 해가 뜨는데도 축하드립니다. 우와, 크다. 어, 나도 왔다. 삼치도 오고 힘 난리 났습니다. 드랙을 차고 나가는 손맛. 메탈 하나 십오 그램, 이십 그램 달아가 요거 하면 돼요, 힘 이거. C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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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어, 그거 하면 무조건 잡아. 왔다. 사이즈 좋습니다. 와우, 클라스. 최선을 다해야 된다. 왜, 왜냐면 끝날 때가 끝난 게 아니거든. 그렇지. 드랙을 차고 나가는 소마. 내가 부산의 갈마이가. 예, 이게 생활낚시거든요, 형님들. 모든 분들이 다 쉽게 잡고 웃으면서 잡고 잘 잡히고 기술 필요 없고, 이게 제가 딱 바라는 풀치 낚시입니다. 그렇지. 오케이. 드랙을 차고 나가는 소마. 지금 저는 제일 내만이거든요, 형님들. 제 밑으로는 낚시꾼이 아무도 없고요. 수심도 완전 낮다. 아, 또 용왕님이 선물을 갖다 주신 게 너무 재밌네. 따라온다, 따라온다. 뒤에 보고 캐스팅합니다. 갈마 캐스팅. 원줄 사려주고요. 모짜리 액션. 서테이. 우와! 드랙을 차고 나간 손마. 폴링 바이트. 내가 부산의 갈마 아이가. 아, 좋다. 와. 뒤에 보고 캐스팅합니다. 따라온다. 와. 자, 내마권에서도 형님들 테트라 안 타셔도 돼요. 어, 너희들은 오늘 막 자비는 없다. 갈마가 왔으니까. 갈마 캐스팅. 그렇지.
드래그를 차고 나가라 웃잖아. 내가 부산의 갈마 아이가. 꼬랑지는 어디 갔습니까? 손질대가시 아닙니까? 오, 선물 많이 보셨습니까? 아, 고생하셨습니다. 좋습니다. 뒤에 보고 캐스팅합니다. 어, 갈마 캐스팅. 약간 메탈 게임 하는 패턴의 느낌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탁탁탁 봤죠 방금? 액션. 이렇게. 방금 봤죠 액션? 오, 좋다. 오우, 좋다 야. 오우, 좋다 야. 있을 때는 그냥 담배꽁초 달아도 무니까. 어, 지그 헤드 합, 오! Oh my god. 어, 이 다 깨진다.
Guten Abend, gute Nacht, mit Rosen bedeckt.